하이요. 자, 죽을 것 같다.
그래서 줄게. 죽어 그냥. 지금 몇 점인데?
지금? 3800점.
3,000? 와, 3800점? 반지 족대는데?
롤로 치면 아이언이지 이제?
아, 100점 찍고. 와, 100점이다 만족하자.
아니 무슨. 아니 근데 여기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
역지사지.
아니 니가 아니 그니까 여기서 하면은 진짜 아 진짜 존나 열받는다.
요즘 유행하는 그 짜람.
어? 뭐?
키 작은 애들 딱 보고 와 화난다 하면 화가 머리 끝까지 난다 했는데 화 뭐 172 이래가지고.
<laughs> 오케이. 고산이구만. 가보자고. 갈게요. 야 이거 나 돈 다 말랐는데?
난 돈 많아? 한 킬 많이 했어. 몸이나 돼.
야 이거 내가 빰 주고 돌격할게.
그래.
간다이. 아! <laughs> 뭐야? 오 nice.
다르다니까. 모니터 땡기고 이거 끼면 달라요. 대가리가 산만한데 어떻게 안 쏩니까?
야 근데 나 또 돈이 없는데?
아, 막 해. 내가 이긴다.
마켓? 오케이 SMG로 간다이.
계단 빨리 밀어봐.
오케이.
한번 걷어줄게. 연막.
확인. 오 어서오세요.
나이스. 뻔하잖아 자리가. 맛있지? 맛있지?
아이.
<laughs>
맛있다.
Nice.
밥 쓸 사람.
어 나. 오케이. 내가 이걸로 mid 딱 막아줄 테니까 잘 봐라. 간다.
Hello there.
오 도망가. 야 근데 이거 스킨 이쁘다.
얼마 하진 않는 거야.
오.
예, 우리 빰 없거든. 다 잡아. 롱에 일단 하나, 신전 하나 가자.
오케이 바로 간다. 헤이! Mid 있다고? 없는데? 오케이 저거 내 거다. 딱 돼. 간다.
Hi.
오 씨.
뭐 그냥 게임에서만 죽지 말고 실제로 죽어. <laughs> 살짝 상처받았으면 개추. 깝싸줘?
아니, 나 있어. 다시 한번 간다.
Oh shit. Here we go again.
한 방 더, 한 방 더.
호!
나이스.
이건 뭐야? <laughs>
우리 답 잡으려고 뒤에 내가 있어. 이렇게 답 잡으려고 칼 들고 오는 거. 이거 내가 열어줄게. 일로 와봐. 내가 열어줄게.
와우, 진짜 뚫어버리네.
열어줄게. 열어줄게. 깝스디.
연막에도 두고 있는데?
나다 이 씹새끼야.
와!
아, 고기 정신 차리자.
확인. 나 총 없어.
나.
오. 오, 진짜? 진짜로 이번엔 내가 mid 꽉 막아준다. 딱 대라.
아, 역캐리 가나 이거? 슬슬 무섭죠.
오, 뭐야. 내가 바로 지금 갈게. 아!
야, 이게 엄대엄을 가네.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내가 잘해볼게.
어이?
뭐야, 어디야?
이거 엄대엄 가나? 아, 이걸 진다고? 아, 이 판을 줘? 와, 진짜 사람 새끼. 사람 새끼야!
아니, 나는 열심히는 했어.
어쩌라고!
근데 수업당한 건 좀 충격적이긴 하다잉.
제가 제일 충격적이죠. 와, 7대1까지 갔는데 이걸 수압당하네. 아, 근데 진짜 개 못한다. 어떡하지? 경찰에 신고 안 되나 이런 거?
<laughs>
아니, 전적 사이트가 나보고 greatest match라는데 어쩌라고 졌는데 씨발아. 내가 방명록 남겼어.
방명록? 뭐라고 남겼는데? 야, 너 대체 뭐라고 남긴 거냐?
왜?
유해한 거 같다고 검열한다는데?
아, 검열하는구나. 아, 꺾이네요. ADR을 120 찍었는데 졌습니다.
신기루 질렸는데 잘됐다, 인페르노.
인페르노가 족밥 맵이거든. 족밥 싸움.
왜?
레인지 짧고 코너가 많잖아.
어허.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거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야?
새끼 범인임. 님들! 님들! 이 새끼 ADR 30 나옴.
아니야, 55였어.
빨리 빨리 동네 사람들 부르셈. 동네 사람들 불러서 손가락질해. 빨리. ADR 30 나옴.
55라니까?
32 아니었어?
에, 아니야. 55는 했어.
이 새끼 자의식 과잉도 있음.
아니, 진짜라니까?
퍼스널 레코드 말고 아까 전판.
그니까 55였다니까?
그니까 개인 최고 기록 말고.
아니, 그니까.
움직여. 움직이면서 쏴야지. 서 있으면 불리해. 권총 나오면. 나가면서 쏘면서 나가. 쏘면서.
그러면서? 제가 저기 있었고 마지막 한 놈이. 오케이. 어?
없어요.
어? 얘 어디 갔냐?
뭘 봐?
여기 아니야?
둘 다 저기 있었잖아. 얘가 절로 빠졌잖아.
아니, 저기 뒤에 있는 거 아니었어?
<laughs> 환영봄. 직구형이. 아니 존나 인포가 맞는 게 하나도 없네.
미드로 합류가 볼게.
오, 심상치 않은데?
One tap 새끼야. One tap.
오.
One tap 새끼야.
오, 심상치 않은데?
이야, 뒤지네.
어, 심상치 않은데?
와!
와, 씨발 뭐야?
이걸 헤드 에이스 씨발아.
와, 진짜 씨발 어떻게 했냐?
와, 그냥 막 대가리가 존나 커. 이겼다. 1타격 1타격 1타격.
야, 오늘 진짜 개빨딱 썼는데?
아, 모니터 땡김 다르다니까. 이런 날 데리고 지는 게 존나 이상한 거지.
맞긴 해. <laughs>
아, 나 근데 이걸 헤드 에이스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응? 예전에도 이그레이스 많이 하지 않았어?
아니 이걸 에이스는 있거든? 근데 올헤드는
아, 오레드
하나만 잡아. 하나.
하나만?
하나만 보고 하나만 잡아.
오케이. 어이구야. 오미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오, 씨발.
와, 끝까지 뺏겼니. 이게 진짜 사람인가? 이건 금수야 금수. 인간일 수가 없어. 혹시 68은 10 해봐요.
어머, 저거 뭐야?
상대 쟤 튕겼다 들어온 놈이야. 쟤랑 경쟁하면 안 돼.
알았어. B로 땡길까?
어, 많아.
어, 언제까지 심상치 않을 거야?
와!
어?
아니, 뭐야?
한탄창 스프레이 씨발. 와, 스프레이 개지렸다.
이 새끼가 어딜, 임마.
에이 에이 에이.
오메.
봤지?
봤어.
오케이. 에케로 승부 본다. 애 어디 있을까? 어딜까? 저긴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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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아니, 너 뭐야? 뭐야?
어?
너 어떻게 알았어?
그게 사기 감지야. 쎄하다? <laughs> 팀하고 같이 써. 라스트 저기잖아.
뭐? 내 거야.
덤벼.
하나, 둘, 아!
여기. 아! 서른이 안 나오지?
이 새끼 어딜 도망가? 일로 와! 저건 또 뭐야? 어? 와, 이겼다.
<laughs> 와, 이글 에이스 했다. 씨발이 게임하면서. 아, 폼이 빨딱 섰는데.
이그레이스 기념으로 상자 한번 깔까? 어때?
지금 지르면 뜬다.
진짜? 확실함?
아, 진짜. 왜냐? 우리 지금 스택 많이 쌓았거든? 보라색 이상 못 먹은 지 한참 됐어.
몇 개 살까?
5,000원 충전해서 2개?
두 개? 일단
갈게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와, 4개 샀어?
아, 이 정도는 사야 나오겠지, 호루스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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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근데 진짜 뜰 것 같아.
간다.
지금 스택이 1년 반 쌓였잖아. <laughs>
어?
아, 원래 첫발 버리고.
오케이.
첫발 버리고.
바로 간다.
에. 원래 첫발 버리는 거야.
오케이.
오! 아까비.
아니, 근데 나 답 스킨이라도 좀 갖고 싶어.
애초에 보지마. 보라색 밑으로는 보지마.
아, 보지 말까?
보라색 밑으로는.
음. 하얀색.
오!
오!
아, 씨발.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게 색도 안 떠버린다고?
근데 이거 호루스는 나오기는 하는 거냐? 아니, 나 지나가는 것도 본 적이 없어. 이거 맞아?
가자, 가자. 100만원 가자. 100만원 가자.
100만원 가자!
진짜 뜸, 진짜 뜸.
저 있긴 해요?
그런 느낌이 좀.
아씨.
아, 카스 하시네. 같이 하실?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왜? 상자 깠어? 어디 가서 뭐 주식, 포토, 손도 대지 마. 힘이나 돌리세요.
에휴.
그래, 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미친놈이야, 진짜?
사람 말을 들으셔야지.
아.
와, 이걸 하이라이트 잡혔다. 바로 나오네.
어, 진짜? 한번 보자. 얼마나 잘 쌌나.
저를 봐주십시오, 여러분.
오.
저 지금
와우.
오.
뭐지 쟤네 뭐지?
이 영상에서 제일 웃긴 게 뭔 줄 암?
야씨, 뭐야 이거.
내가 날 한 대도 못 맞췄어.
그니까. <laughs>
AK 방금 10발 쏜 것 같은데.
진짜.